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는도다. 사랑의 하나님, 참 감사드립니다. 이 아침도 하나님 앞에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을 위해서 기도로 여는 아침을 맞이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. 매일 주어지는 일상과 매일 주어지는 24시간의 시간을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것과 선한 것으로 아름답게 채워갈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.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, 요즘 중간고사를 치는 친구들도 있을 것이며 또 이미 마친 친구들도 있을 텐데 주님께서 언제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의 마음과 생각이 늘 주님 곁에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. 시험에 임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잘 준비해 도와주시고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중요한 것을 파악할 수 있는 이해력과 판단력과 분별력도 허락하여 주셔서 학업에 뒤처지지 않도록 영육간에 강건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이미 시험을 마친 친구들이 있다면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24시간 매일 주어지는 남은 여가의 시간을 또 하나님이 주시는 아름다운 생각과 말씀으로 채워가는 귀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우리 청소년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. 여가 시간을 컴퓨터와 게임이나 오락이나 스마트폰 게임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사랑하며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방법으로 삶과 시간을 선용해 갈 수 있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. 참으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생각과 고민을 가진 친구들도 있는 줄 압니다. 친구들 마음속에 늘 다가가 주시고 찾아가 주셔서 어려움과 힘듦과 마음 아픈 일 없게 도와주시고 친구들과의 관계나 혹은 가정에서 부모와의 관계나 또 형제 자매와의 관계 속에서 힘들거나 어려움이 없도록 도와주시며 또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주님을 의지하고 의탁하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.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매일의 여가 시간을 건강을 지키는 운동도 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좋은 취미를 가질 수 있도록 또한 부지런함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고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할 수 있는 말씀의 묵상과 기도의 시간도 가질 수 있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매일의 삶이 영육간의 강건한 삶으로 아름답게 채워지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. 이제 며칠 있지 않으면 또 주일이 다가오게 됩니다. 코로나로 인하여 오랫동안 친구들을 만나지 못하고 주님 전에 나오지 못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. 친구들의 마음이 예배의 시간을 늘 기억하고 잊지 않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행복하고 좋은 교회 안의 추억들이 그들 마음에, 친구들의 마음에 살아나게 도와주셔서 함께 모여 예배하고 웃고 찬양하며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귀한 시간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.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참으로 더 아름답게 안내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